경영 악화에 따른 몸집 줄이기 비용 줄이기 위해 기술 및 부품 대거 공유. 인피니티가 경영난을 해소하기 위해 브랜드 방향을 전면 수정했다. 현지 시각 1일 주요 외신들은 인피니티 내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이 같은 소식을 전했다. 인피니티는 닛산 플러스라는 새 프로젝트를 정하고 향후 제품 방향 수정에 들어갔다. 먼저 뼈대를 포함한 대부분의 부품 및 기술을 닛산과 공유한다. 개발에 들어가는 비용을 극단적으로 줄이겠다는 전략이다. 그 결과 인피니티 세단을 상징하는 뒷바퀴 굴림 방식은 더 이상 볼 수 없을 예정이다. 대부분의 신차들이 알티마와 동일한 플랫폼의 앞바퀴 굴림으로 바뀔 전망이다. 플래그십 세단 Q70과 대형 SUV QX70, QX80과 같은 큰 차 만들기도 당분간 멈출 예정이다. 대신 상대적으로 수요가 많은 소형 및 중형 세그먼트 신차 개발에 집중하며 중국 전용 제품 등 판매가 높은 시장에 우선적으로 전략형 차를 내놓을 계획이다. 회사 관계자는 인피니티가 다시 일어설 것이라며 바뀐 전략에 대해 강한 기대감을 드러냈다. 한편 모 회사인 닛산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의 여파로 2019 회계연도 2019 4에서 2020.3 기준 6,712억 엔, 약 7조 7,185억 원의 손실을 냈다. 2018 회계연도와 비교해 대규모 적자로 돌아섰으며 닛산이 연말 결산에서 손실을 낸 것은 리먼 브라더스 파산 사태 충격이 반영된 2008년 이후 11년 만이다. 이에 회사는 한국과 러시아 시장 철수 및 인도네시아와 스페인 공장을 폐쇄하는 등 강도 높은 허리띠 졸라 매기에 나선 상황이다.